참파족의 발원지거든요. 이 말, 우리 지나온 말 이름이 참파삭이에요. 참파족이 사는 곳, 이런 뜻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참파족의, 어, 이제 오 세기부터 팔 세기까지 번성할 때 앙코르와트의 전신이라고 보시면 돼요. 앙코르와트 전에 이게 있었고, 이게 그대로 앙코르와트 옮겨 가셨다 보시면 됩니다.
음,
입장료는 오만 오천 깁 빈다.
음.
예, 각자 부담해 주시기 바라고요. 따라오시면 됩니다. 안에 화장실이 없기 때문에 화장실 가실 분들 미리 여기 보시고 가시면 됩니다. 예.
와푸. 앙코르와트의 전신. 쌈파싹 족이 사는 동네. 뭐 그런 뜻이구나.
오 세기면 그러면 이천 년 전, 이천 년은 아니구나. 천오백 년, 천칠백 년 전. 와, 역사가 그때도 사람이 살았던.
응? 우리나라하고 똑같네, 절구가.
예.
우리나라하고 똑같아.
예, 똑같을 수밖에 없지. 왜냐면 그 사람이 발명한 거는 다 똑같아.
어. 응.
다녀오십시오.
예.
아, 저는 기다렸어요. 예,
탑시다. 응.
ถ้าจังหน่อยลูกจังหน่อยขอลูก โอเค
야, 저기, 깜마. 아, 피안 깜마. 아. 한 바퀴 돌아서 일로 돌아오래.
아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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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가는 거야.
일로 가는 거야?
일로, 일로 가면 너무 먼데.
아, 얘네들은 이거 파는 애들이구나. 안내원이 아니라. 보니까 이쪽이구만, 뭐 저기 찾길이고.
야, 오, 육 세기에도 이 저기 이 타이어가 있었네. 어. 특별한 조형물은 없네. 이제 다 또 오래돼가지고. <laughs> 흡사한데 뭐 힌두교 사원하고 안에 한번 들어가 보자. 완전 앙코르와트 그거 전신이네.
거기보다 삼백 년이 더 먼저 지어졌다잖아요.
저도 다 이제 무너져가지고 그냥 이런 벽만 있어.
예. 이 천정이 이제 다 날아갔겠죠.
예. 저기 신들을 모셔놨을 텐데 신들을 모셔놓은 게 없어.
아니,
이렇게 한 바퀴 도는 거구만. 그거 연속이야.
아, 여기 조각은 안 맞지만은 저 위에 있어요.
그러니까 시-, 신을 모셔놓은 거는 하나도, 그러니까 뭐 다 없어졌나 보지.
예. 지금 저 조각도 안 맞아요.
어, 어, 이게 다 없어졌어.
예.
아무 저기도 없이 그냥 이, 이런 거밖에 없어. 다, 다 무너져가지고.
이, 이거는 좀 정돌에 가깝단 말입니다.
그 이거는 아주 그 뭐 삼백 년 전에 이걸 만들었다니까 이해가 좀.
예. 그럼 그냥 도록을 찍은 거 아닙니까?
어제 그때 보르코 찍었은 건 맞습니까? <laughs>
아, 그게 아니라 그때 조상들이 미련했지.
예.
예.
후손, 후손들한테 맡겼으면, 어?
예.
시멘트로 쉽게 할, 할 일을.
시멘트 비싸게 만들기 위해서.
저 앞에 또 있어.
예.
야,
아니, 미리 저 가셔서 저렇게 누워 계시다가 hen신하신 거 아닙니까?
저거 가묘 만들어, 가묘 지금.
아, 들어갈 장소군요.
그럼 저거 몇 개 있잖아. 딱 맞잖아.
아, 예.
인원수대로.
아야,
저거 가면 끝이겠지.
아야,
예.
저건 올라가야지. 억울했어도.
예.
야,
아니, 저기는 어딜까요? 저 딱 사각형이네, 산이.
야.
저 한번 봐보세요.
예?
저기, 오른쪽 끄트머리에 산이 사각이네.
저기 위에 평평한 거?
어, 사각이네.
저기도 뭐 사- 산성을 만들었거나 뭐, 어?
예. 뭐 사각 같은데.
그래 좀 인위적이네.
예. 그, 자연은 만들어질 수 없는 형상 아닙니까? 아, 다.
어우, 저거 없지. 저거는 맞겠지.
야, 올라와야 호수가 제대로 보이네.
예.
빛이 바...
거기가 다야?
아니, 이 경주 불국사가 이사를 왔어요.
야, 야, 이 계단을 끝까지 올라왔네. 아이고, 어떻게? 여기는 부처님도 하나 안 모셔놨네. 아, 촬영하라고 그때 만드는 모양인데. 촬영. 근데 이거 올 줄 알고 이걸 준비를 해놨네. 이야, 캄보디아는 가봤어요? 아이고. 아, 내려가야겠다. 앙코르와트하고 비슷하다는 건 요거 하나 남았네. 이것도 나가신이겠지?
이건 대가리 다 잘려나갔고.
아예 아, 고기만 좀 더 라떼를 좀 더. 이거 뭐 하다 나 닭발, 나 닭발 나 보는데 야채만 다 먹어. 닭발은 나 가끔 보니까 난 요거.